함장님, 현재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무슨 일인가, 데이빗? 저희 탐지기에 의하면 간헐천을 빼앗긴 야생 저그 무리들이 엄청난 수의 병력을 이끌고 냉기의 근원 지역으로 접근 중이라고 합니다. 뭐가 문제야? 다 쓸어버리면 되지. 이곳을 향해 오고 있는 저그 무리들이 몇십만 마리는 족히 넘을 겁니다. 그걸 다 죽일 순 없어요. 우선 진행 중인 psionic 에너지가 검출된 베스핀 가스 표본 채집은 끝났나? 현재 표본 채집은 끝났지만 탈출할 때 탑승한 왕복선에 이상이 생겨 정비 중입니다. 그렇군. 마음 같아선 함대 왕복선을 보내주고 싶지만 우리 함대가 가진 왕복선은 브락시스 진입 당시에 모두 파손되어서 그곳으로 보낼 수가 없네. 아, 괜찮습니다. 현재 저희 측에서 보유 중인 왕복선을 잘 정비하면 다시 사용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시간은 얼마나 걸리겠나? 하루 반나절이면 됩니다만 문제는 저그입니다. 수많은 저그들이 이곳 베이스 캠프를 포위했습니다. 정비가 끝날 때까지만 저희 측 베이스 캠프를 호위할 증원 병력이 필요합니다. 좋네. 지휘관, 그리고 로널드 소령, 과학자들은 우리 자치령의 중요한 자원들일세. 특히 데이비드 저 친구는 더더욱 중요하지. 자네들이 직접 가서 데이비드가 왕복선을 수리할 때까지 호위해주게. 절대로 왕복선이 파괴되어선 안 되네. 자네들이 성공적으로 임무를 완수하도록 우리 최강전력 해방선을 지원해주지. 그러면 무운을 빌겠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벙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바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 불질러 버릴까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 해방선이 역시 화끈하구만. 오셨군요, 지휘관님. 저는 왕복선 내부에서 정비 중입니다. 조금만 더 손보면 됩니다. 빨리 고치라고, 안경잡이 친구.
제 관심을 끄셨군요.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주변에서 저그 무리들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공격에 대비하세요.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불태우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불태우자.
듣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 불질러 버릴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네.
그거 일리가 있구만.
불태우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확 불질러버릴까요?
현재 가까운 곳에서 히드라리스크 변종 브루탈 킬러가 접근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태우자. 확 불질러버릴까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불태우자. 확 불질러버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확 불질러버릴까요? 네, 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아, 이런 부품을 잘못 끼웠잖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불태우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안타깝게도 브루탈 헌터가 또다시 접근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방어해야 합니다.
불태우자. 네. 불태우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태우자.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지휘관님, 브루탈 헌터 무리가 다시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잠깐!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최대 칠십칠만 원까지 손해. 인터넷 가입 가전 렌탈 부문 가입자 수 독보적 일 위 대리점 아정당에 전화 한 통이면 최대 칠십칠만 원을 설치 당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채널 주인장이 우릴 이상한 곳에 팔아넘기려나 보군.
아닙니다. 아정당 공식 카페 요금 사은품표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정기적으로 수익 일부를 불우이웃에 기부도 하는 사회적 기업인이 신뢰할 수 있겠죠? 알뜰폰도 전화 한 통에 개통 가능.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한 아정당에 언제든 전화해보세요. 지금 이 영상 보고 아정당 십팔만 유튜브 구독만 해도 백만 원 상당 최신형 휴대폰 증정 이벤트 참여 가능합니다. 인터넷 정수기 알뜰폰은 아정당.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불러버릴까요? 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이 망할 울음소리는 변종 울트라리스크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태우자. 네, 태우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중병력이 탐지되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괜찮겠죠? 슬픈 소식이 있네요. 브루탈 헌터와 변종 울트라리스크가 접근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런 슬픈 소식은 집어치우라고. 난 유령 요원치곤 감수성이 풍부하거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브루탈 헌터와 변종 울트라리스크가 접근 중입니다. 브루탈 헌터가 이전보다 더 많은 무리들과 오고 있습니다. 지휘관, 자네하고 내가 브락시스라는 관짝에 들어가게 생겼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브루탈 헌터와 변종 울트라리스크가 접근합니다. 정말 끝도 없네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변종 울트라리스크가 두 마리나 접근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론 브루탈 헌터도 함께. 브루탈 헌터와 변종 울트라리스크가 접근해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정비가 다 됐습니다. 이 괴물들은 도대체 언제까지 오는 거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브루탈 헌터와 변종 울트라리스크가 떼로 몰려오고 있습니다. 버텨라, 이 멍청이들아! 여기서 죽으면 저그 놈들 냉동식품이 되는 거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비가 끝났습니다. 어서 모든 병력들을 왕복선으로 탑승시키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선체가 집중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선체가 서서히 추락합니다. 이런.